그 국민이 이렇게 걱정하는 것이 충분한 이유가 있다. 지금 한나라당이 얼마 전만 해도 이 문제에 대해서 그때는 뭐 위험 물질은 그건 얘기조차 안 되고 뼈 조각까지 갖고도 굉장히 엄격한 잣대를 가지고 반대를 했었거든요. 또 일부 언론들도 그랬다가 지금 이제 한나라당도 입장을 바꾼 거고, 또 일부 언론도 그때하고 또 입장을 갑자기 바꿨습니다. 그러니까 국민의 입장에서는 이건 뭐가 잘못된 거 아니냐, 이건 믿을 수 없다, 무슨 거짓이 있는 거 아닌가, 이렇게 생각하고 걱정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된 겁니다. 거기다가 또 그 광우병이 어, 미국에서 발생한다 하더라도 계속 수입을 해야 된다 하는 이 문제에 대해서 무슨 어떤 대책이나 설명도 없이 무조건 그 안전하다 하니까 국민들로서는 그 걱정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래서 저는 그 뭐가 바로 잘못됐다, 국민이 이렇게 걱정한다 하면 그 바로 잡는 것이 정부의 마땅한 자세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는 이 문제를 어, 특별법으로 이렇게 해결하는 것은 적절치 않다고 생각합니다.
재협상은 어떻게 보시나요?
그러니까 그렇게 해야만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면은 그 방법밖에 없다. 그런다면 재협상도 해야 되겠죠. 뭐 그 문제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드릴 말은, 말씀은 다 드렸고, 지금도 어, 그 당의 뭐 최고회의나 이런 데를 거쳐서 공식적인 그 어떤 결론, 결정이 나기를 지금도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. 그러나 이 문제를 무한정 한도 끝도 없이 기다릴 수 있는 건 아니죠.